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신년 감사헌금의 기-, 기도 제목을 적어주시면 제가 성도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을 적어주셨는데요. 올 한 해 바라고 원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붙잡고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바울의, 바울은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위한 기도를 합니다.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지, 또한 그렇게 살기 위해 무엇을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지 이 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하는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감옥에 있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있고 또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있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의 이러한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았고 또한 자기의 기도 시간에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면서 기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한 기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일평생 붙잡고 살아가야 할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바울은 왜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을까요?
여기서 알게 하시고 라는 것은 경험적인 지식을 의미합니다. 이는 실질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철학적으로, 관념적으로 혹은 생각으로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피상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깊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구체적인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진짜 제대로 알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그분의 뜻을 이룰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주실 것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요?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계시는 감추어진 진리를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신 그 진리를 열어가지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행위가 바로 계시입니다. 그러면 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그 계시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분별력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감추어진 하나님의 그 진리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지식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면 기도가 더욱 깊어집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어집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그냥 책을 읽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나의 요구만을 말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 채 그저 내 열심만 가지고 봉사한다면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교회를 얼마나 오랫동안 다녔는가, 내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는가, 내가 무슨 봉사를 했는가, 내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회 오래 다니고 충성 봉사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알기는 알되 제대로 알지 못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없이 자기 열심으로 사역하고 봉사하면 쉽게 무너집니다. 금방 지칩니다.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러한 사역하는 그런 동력 근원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감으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과 섬김의 자리에서 사역하고 그렇게 사역하는 사람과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냥 사람이 좋아서 그냥 그 일이 좋아서 내 열심만을 가지고 사역하는 사람과는 차이가 납니다. 우리의 삶과 사역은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흘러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게, 하나님의 감추어진 그 진리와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마음의 눈을 밝혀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본문 이십팔 절에 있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는 이 헬라어 본문은 문법적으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받은 결과로 나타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주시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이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왜 부르셨는지 그 부르심의 목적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교회로 세워주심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마음의 눈이 하나님 안에서 밝혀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는 소망, 즉 비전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지금 나의 모습은 자꾸 넘어지고 쓰러지고 뭔가 부족하고 연약해 보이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다음 후회하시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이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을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다음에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자꾸 세상의 기준으로 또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지 마시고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을 통해 내 마음의 눈이 밝혀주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하나의 교회로, 예배자로, 선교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부르심에 후회가 없으십니다. 내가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열매 맺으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업의 풍성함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업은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를 위해 간직해 놓으신 모든 복, 모든 상급이 바로 기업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영광스러운 모든 상급과 축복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복을 상속받을 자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니까 그 엄청난 상급과 축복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능력의 크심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게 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내 마음의 눈이 밝혀지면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지극히라는 것은 무언가를 뛰어넘는, 초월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더할 나위 없이 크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무리 하나님이 그러한 크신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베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무리 크더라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큰 믿음을 가지고 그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의 비밀을 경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눈이 발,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하늘의 기업의 풍성함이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이 어느 정도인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알기는 알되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 있으면 세상의 가치관, 병들고 찌들어버린 가치관에 사로잡힙니다. 그냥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복을 받기만을 원하고 그 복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지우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늘의 그 신령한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존재인지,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지, 어떤 기업을 상속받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깨닫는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또 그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세찬 비바람이 불어온다, 불어온다 하더라도 두 눈 부릅뜨고 그 세찬 비바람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아는 것이 적습니다. 연예계 소식, 스포츠 소식, 주가 소식은 빠삭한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우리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또는 물건을 사기 위해서 인터넷을 검색하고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관심 갖는 것만큼 하나님을 알기 위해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지 재미를 느끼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 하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들 마치 밀린 숙제하듯이 그렇게 억지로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제 일박 이일간의 학생회 수련회를 마치고 저희 아이들이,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련회 어땠어? 라고 물어보죠. 근데 우리 딸의 표현을 빌리자면 한마디로 찢었어 라고 하더군요. 그 의미는 엄청나게 좋았다, 재밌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좋았어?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부모의 기대, 적어도 목사 아들, 딸이라면 수련의 말씀을 통해서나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은혜를 받았어요 라는 대답을 듣기 원하지만 우리 두 아이의 공통적인 대답은 모든 일정 다 마치고 밤에 언니, 오빠, 동생들과 함께 마피아 게임하고 김밥 마라 게임하고 아이엠 그라운드 게임하면서 온라인 했던 것이 너무나도 좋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딸이 오빠가 그렇게 크게 웃는 것을 본 것이 오랜만이라고 하더군요. 우리 아들 지금 중이에서 중삼 올라가는데 우리 아들 친구들, 같은 학년의 그 친구들, 그 친구들이 우리 아들이, 아들이 그 친구들이 크게 웃는 모습을 처음 봤다라고 합니다. 몇 년을 같이 교회 다녔어도 서로의 얼굴도 이름도 잘 모르던 아이들이 아무개 누나가 어땠다고 아무개 오빠가 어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련회 기간 동안 핸드폰을 다 걷어들이고 다 끝날 때 핸드폰을 나눠줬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아이들에게 핸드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그 수련회가 너무 재밌어서 굳이 핸드폰을 찾을 필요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들의 이 수련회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몇 년을 신앙생활 했어도 여전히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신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알기는 아는데 그것이 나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대면 대면 하지 않습니까? 정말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우리 아이들이 수련회에서 느꼈던 그 기쁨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너무 기쁘고 재밌어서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성경 안에 갇혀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직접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는 맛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알게 되면, 제대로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우리의 예배의 자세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새 사람을 입으라 입니다. 내 자신이 새 사람을 입는 것. 교회 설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교회가 새롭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감으로 내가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예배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마음 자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냥 마지못해 억지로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싶은 열망을 가지고 예배하니 예배가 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영적인 활기가 샘솟게 되는 것이고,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 역시 누가 시켜서 강압적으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너무 커서 자발적인 헌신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되는 영광스러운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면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봉사합니다. 나 자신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의 가장 최고의 힘은 성도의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의 재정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힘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고 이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가고 싶다는 이 마음이 모여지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은 성도들이 많아지게 될 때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성도님들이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말씀을 통독하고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 대학을 통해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 모두가 성도님들로 하여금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왜 자꾸 성경 통독하라고 하고 성경 필사하라고 하고 그렇게 하냐? 너는 해라, 나는 안 한다. 나는 관심 없다. 나는 시간 없다. 나는 늙어서 안 된다. 나는 그냥 편하게 교회 다니고 싶다. 나를 좀 내버려 달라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여러분 바쁜 거 알고 시간 부족한 거 알고 피곤한 거 압니다. 하지만 담임 목사인 저의 사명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잘 따라와 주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우리 영주 동부교회가 더욱 건강하고 하나가 되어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 문장씩 같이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능력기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의 영적인 생기가 샘솟게 하시고 진정한 헌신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매일 붙잡고 기도해야 할 내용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며 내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